합니다. 이제 혈당량 조절.
난 반반.
혈당량 아까 얘기했듯이 혈당량은 혈액 속의 포도당의 농도고요. 너무 진하면 혈액이 끈적끈적거려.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안 돼. 반대로 너무 적으면 세포들이 포도당을 가지고 가지 못하겠지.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를 유지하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이 혈당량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제 기능을 할 수 있더라. 에너지를 만들어내거나 뭐 하거나. 자, 얘는 뭐에 의해서? 인슐린과 글루카곤의 길항작용 그리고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조절이 된다. 자, 요 밑에 그림을 좀 보면 돼. 밑, 저 밑줄만 치면 되고. 자, 요 그림이 너무 뭐, 뭐 그려 지워? 다시.
자꾸 자해를 해.
자, 볼게요. 정상 혈당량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 포도당이 흡수가 되겠지. 맞아요? 포도당이 흡수가 되니까 혈당량이 어떻게 된다? 증가한다. 그럼 혈당량이 증가하면 어떻게 돼야 돼? 혈당량을 낮춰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누가? 아, 부교감 세포가, 부교감 신경, 부교감 세포라네. 음. 부교감 신경이 누구를? 이자의 베타 세포를 자극합니다. 베타 세포. 자, 이 베타 세포에서 뭐가 분비되느냐면 인슐린이 분비가 돼. 근데 이 인슐린은 두 가지 작용을 하는데, 첫 번째, 간에 가서 포도당을 뭘로?
글리코겐.
글리코젠으로 바꿔줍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바꿔. 그러니까 포도당의 양이 어떻게 되고?
많아, 아니 적어져.
줄어들고.
줄어들겠지? 됐습니까? 근데 이미 혈액 속에 들어가 있는 포도당은 어쩔 건데?
그럼 어쩔 수 없죠.
그거를 세포가 빨리 흡수하게끔 만드는 거야. 야, 너 빨리, 니네 빨리 가져가. 얘 지금 필요 없으니까 빨리 가져가. 그래서 흡수를 촉진시켜. 알겠습니까? 그러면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은 빨리빨리 가져가기 위해서 줄이고, 반면에 혈액으로 들어가야 할 포도당은 글리코젠으로 저장해서 줄이고, 그러니까 혈당량이 어떻게 된다?
낮아진다.
감소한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정상 혈당량, 혈당량으로 도달, 도, 뭐야, 다시 돌아오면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공복시, 공복시, 알겠습니까? 김공복씨는 어때? 혈당량이 어떻게 된다?
감소된.
감소한다.
야, 공복시 할랬는데.
어. 자, 혈당량이 감소되면은 얘는 뭐에 의해서? 교감신경. 여기도 얘도 이제 시상하부가 되겠지.
응.
시상하부의 부교감신경, 시상하부의 교감신경. 사실은 교감신경이 여기에, 여기로 오는 게 정상이야. 그래서 이 교감신경이 부신의 속질과 이자의 알파세포를 자극해.
오. 알파 세포는 뭐예요?
알파세포가 알파세포야. 알파세포가 뭐냐 그러면 고성현은 뭐야?
사례들었어요.
어. 그냥 세포의 종류 중에 하나야. 어. 그래서 알파세포와 부신속질이 자극이 되면 부신속질은 에피네프린을, 알파세포는 글루카곤을 분비하게 되고, 이 두 친구가 어디에 가서? 간에 가서 글리코젠을 포도당으로 전환시켜준다. 그러니까 저장돼 있던 글리코젠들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니까 혈당량이 어떻게 된다? 높아지더라. 됐습니까?
네.
끝.
아니, 어디까 언제까지예요?
끝.
뭘 언제까지야? 이거 다 해야지 오늘 할 건.
어제요.
네?
어. 자, 그래서 혈당량이 아니 요거 혈당량이 높아지면 부교감신경에 의해서 베타세포에 인슐린이 분비가 되고 그거에 의해서 혈당량이 낮아지는 거고, 반대로 혈당량이 낮아지면 교감신경에 의해서 에피네프린과 글루카곤이 분비가 되는, 아니 저기 이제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 분비가 되는 거고, 걔들이 간에 가서 혈당량을 다시 높여주더라.
음, 끝이라며요.
됐지요? 여기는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건 그냥 읽어보면 되는 거고 위에 거 그림으로 보면 돼. 그래서 지금 포도당이 이렇게 높아지면 인슐린도 같이 높아져. 왜? 포도당을 낮춰주기 위해서.
맞습니다.
그리고 글루카곤은 반대로 줄어드는 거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글루카곤이 다시 이렇게 높아지겠지. 알겠습니까? 혈당량을 높여줘야 되니까. 이건 그래프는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될 거고요. 자, 일형 당뇨랑 이형 당뇨가 있는데요. 자, 요거 일형 당뇨는요, 베타세포가 파괴됐기 때문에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더라. 이게 소아당뇨야, 소아당뇨. 그 다음 이형 당뇨는요, 인슐린은 나와. 근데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을 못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나오는데 기능을 못하는 것과 안 나와서 못하는 건 다른 거지. 음흠. 자, 넘어갑니다.
아, 잠시만.
아, 이거 쓸 거 별거 없어.
아, 아, 아니.
아, 소아당뇨 이거 뭐 작동 불가밖에 없는데 뭘.
에. 똥불가를 못 봤잖아요.
그랬구나.
똥불가라니.
<laughs> 똥불가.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러워.
여기서도 자, 체온이에요. 체온, 체온.
응.
음.
아, 왜 이렇게 많아?
자, 체온은 안 돼.
그만하면 안 돼요?
역시 중추의 간내 시상하부에 의해서 삼십육 점 오 도로 일정하게 유지해 주는 거고요. 두 가지 기능입니다.
아, 아무,
체온이 낮아지면, 반대로 체온이 높아지면, 자, 체온이 낮아지는 걸 우리가 이렇게 불러.
저체온.
저온 자극. 반면에 높아지는 건 고온 자극.
고온 자극. 오.
자, 근데 얘는 뭐냐면 체온보다 시상하부의 온도가 높으면 얘는 고온 자극인 거고, 반면에 체온이 체온 시상하부 온도보다 아니 아니 체온이 낮은 거지. 아, 저온 자극. 얘가 저온 자극. 시상하부의 온도가 높 낮으면
아, 진짜.
시상하부도 온도가 있어요?
어
성팬
고온 자극.
Yes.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 이 보일러의 센서라고 생각하면 쉬워.
우와.
예를 들면 이거야. 시상하부가 체온을 예를 들어서 사십 도로 설정을 해놨어. 예를 들면. 그러면 내 몸이 삼십구 도야 현재.
어, 너무 많이.
삼십구 도면 높은 거잖아.
네.
그치? 높은데도 불구하고 시상하부에서 설정한 온도가 사십 도이기 때문에 얘는 온도를 더 높여.
음,
알겠습니까? 이게 저온 자극이야. 시상하부에 설정된 온도가 사십 도고 체온이 삼십구 도여도 체온이 아직 시상하부의 온도보다 낮기 때문에 얘는 열을 더 낸다고. 반면에 체온이 삼십오 도야. 낮은 거잖아. 근데 시상하부의 온도가 삼십삼 도로 설정돼 있으면 아직 시상하부 입장에선 체온이 높기 때문에 온도를 더 낮춰버려.
그걸 누가 설정해요? 시, 시상하부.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지가 설정하지. 나는 극단적으로 지금 예를 든 건데 어, 어느 정도 시상하부가 설정을 하는 거지. 음.
그럼 열낼 때는요?
방금 얘기했잖아. 연락이 하고 있네. 어. 자, 음.
감기 걸렸을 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잘 보세요. 추울 때입니다.
아,
맞아.
추울 때는 저온 자극이야. 자, 보세요. 추우니까 온도를 어떻게 해야 돼?
높여야 돼요.
네.
높여야 되겠지? 그럼 기본적으로 열을 어떻게 해야 돼? 많이 만들어야 되겠지? 그리고 빠져나가는 열을 최소한으로 줄여줘야지 되겠지? 그거야. 그래서 저온일 때는 열 발생은 어떻게 한다? 증가. 열 발산은 감소. 발산은 빠져나가는 거야. 발생은 만들어내는 거고. 고온일 때는 발생을 감소, 발산은 증가.
당연한 거죠, 근데.
음흠, 당연한 거지. 그 당연한 걸 학생들이 어려워하니까 문제지.
음.
자, 간뇌에서, 간뇌 시상하부에서 야, 지금 추우니까 열 만들어. 그리고 열 못 빠져나가게 막어. 그러면 첫 번째 티알에이치가 나와. 아까 얘기했었지. 갑상샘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이 나와. 그럼 얘는 뇌하수체 전엽을 자극하겠지? 전엽에서 뭐를? 티에스에이치, 갑상샘 자극 호르몬을 방출을 해. 그치? 그럼 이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갑상샘을 자극하겠지? 그럼 티록신의 양이 어떻게 돼? 늘어나겠지? 그럼 티록신 양이 분비가 되면 세포호흡이 어떻게 되겠어?
늘어나겠지? 물질 대사가 증가하니까, 그치? 근데 문제가 있어. 그냥 세포호흡을 막 키울 수 있나?
아니요.
뭐가 많아야 돼?
에너지.
포도당이 많아야 되겠지? 포도당이 세포호흡의 재료니까. 교감신경이 같이 작용을 해. 시상하부에서. 그럼 교감신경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부신 속질을 가서 자극해. 위에 나와 있었지? 여기. 교감신경은 뭐야? 부신 속질을 자극해서 에피네프린을 분비시킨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에피네프린이 분비가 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져? 간에서
글리코젠의 아,
글리코젠이 뭘로 바뀌어? 포도당으로 바뀌겠지? 그럼 여기서 만들어진 포도당이 티록신에 의해서 물질 대사를 촉진하니까 열 발생량이 어떻게 된다? 증가하더라. 됐지요?
네.
두 번째, 이 교감신경이 피부 근처의 혈관 그리고 입모근, 입모근, 요 털들이 있는 근육들 어떻게 돼?
근육.
수축을 쫙 시켜. 그러니까 닭살이 돋는 거야.
아,
추우면. 닭살 돋는 이유는 얘가 수축이 되면 닭살이 올록볼록해지잖아. 왜? 닭살이 수축이 되면서 돋아버리면 피부 두께가 어떻게 돼? 두꺼워져. 피부 그 두께가 두꺼워져. 그러니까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질 못한단 말이야. 그리고 혈관이 얇아져. 혈관이 얇아, 얇아지면 혈액이 이동을 적게 하겠지. 그러면 열이 덜 빠져나가. 그래서 혈관을 수축시키고 입모근을 어떻게 한다? 수축시킨다. 그러니까 닭살이 돋는 거야. 이거는 열이 빠져나가는 발산을 어떻게 해준다? 감소해준다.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 이 교감신경이 어, 근육을 어떻게? 떨리게 만들어. 언제? 겨울에 오줌 쌀 때.
아, <laughs>
어, 떨리지? 왜? 안 떨려? 아, 따뜻한 데서만 싸나 보네. 바깥에서 싸면 얼어 막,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추우면, 추우면 막 어떻게 막 이렇게 몸 떨리잖아. 왜 떨려? 근육을 떨어서 근육에서 열을 발생을 시키는 거야.
아,
교감신경이. 알겠습니까? 추울 때. 자, 아까 보세요. 혈당량 같은 경우는 고혈당일 때는 부교감신경, 저혈당일 때는 교감신경이었지. 근데 얘는 추울 때는 교감신경, 더울 때는 부교감신경 아니야. 오해하면 안 돼. 부교감신경 아닙니다. 자, 고온일 때, 따뜻할 때는요, 간내 시상하부가 야 이제 더우니까 니네 세포호흡 더, 적게 해도 돼. 그러니까 티알에이치 어떻게? 감소. 그러면 뇌하수체 전엽이 적게 자극되니까 티에스에이치도 감소. 그러니까 티록신이 적게, 아니, 갑상샘이 적게 자극되니까 티록신도 감소. 그러니까 물질 대사가 억제. 그럼 열 에너지가, 열 발생량이 어떻게 된다? 줄어들겠지.
됐습니까? 자, 근데 봐봐. 열을 막 불을 피울 때는, 불을 피우려면 장작들을 옆에다 쌓아놔야 될 거 아니야. 계속, 계속 피우려면. 그러니까 얘는 세포호흡을 계속 하려면 포도당이란 재료를 계속 만들어내야 되니까 요 과정이 필요한데, 얘는 물, 불 끈다고 해서 장작 치워야 돼? 아니, 냅둬도 되잖아. 안 쓰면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굳이 인슐린이 작용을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냥 포도당 남아있어? 그럼 남아있는 대로 그냥 내버려두면 돼. 다만 너무 높을 때만 줄이면 된다는 거지. 음. 그래서 물질대사 억제가 되고, 부교감신경이 아니고 아까는 교감신경이 작동이 강화됐다면 이번에는 교감신경이 작동이 완화된 겁니다. 부교감은 체온이랑 관련이 없습니다. 왜? 피부에는 부교감신경이 연결이 안 돼 있거든. 음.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완화가 되면 어떻게 돼? 아까 쪽 조였던 것들을 슥 풀어주겠지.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완화되면 피부 근처에 혈관이 확장되고 입모근도 같이 어떻게 되겠어? 확장이 되면서 털은 슥 누울 것이고 혈액은 많이 흐를 것이고, 따라서 열이 어떻게 많이 빠져나가겠지? 맞습니까? 그러니까 체온이 당연히 어떻게 돼? 내려가. 열은 적게 만들고 바깥으로 열은 많이 빼고. 반면에 얘는 못 나가게 막고 열을 많이 만드니까 체온이 높아지는 거고. 됐습니까? 오케이. 자, 마지막 삼투압.
아, 나 진짜 미치겠네요.
어,
미치겠네.
야, 근데 이것까지는 해야 돼. 왜냐면 이거 안 하면 뒤에 저기를 못 해.
칠 분 안에 삭 가능?
네, 칠 분 남았어요.
어?
되지, 되지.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삼투압이라는 건, 자, 우리 몸에 이거 뭐야?
아, 빨리 빨리.
삼투압이라는 건 그냥 농도가 다른 두 액체를 반투과성 막이라는 얇은 막, 우리 계란막 같은 걸로 이렇게 쌓아놓으면 이 농도가 맞춰지기 위해서 물이 이동을 해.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그래서 용질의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농도가 높은 쪽으로 물이 이동하는 현상. 그러니까 어디에서? 저농도에서 어디로?
고농도.
고농도로 뭐가 이동한다? 물이 이동한다. 얘 짠 음식 먹으면 물 마시게 되는 이유가 이거야. 음. 그래서 짠 음식을 많이 먹거나 물을 많이 마시면, 자, 짠 음식을 많이 마시면 삼투압이 어떻게 돼? 증가할 거고, 물을 많이 마시면 삼투압이 감소하겠지. 맞아요? 어. 따라서 이거에 의해서 물과 무기염류의 재흡수량을 조절한다. 간단해. 정상혈장 삼투압에서 물을 많이 마셨을 때 오른쪽부터 갑니다. 물을 많이 가시면 혈장 삼투압이 감소해. 삼투압이라는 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삼투압 그냥 이렇게 생각해.
농도. 농도라고 생각해. 삼투압이 뭐다?
농,
농도.
음.
물을 많이 마시면 우리 몸의 농도가 어떻게 돼?
농도,
낮아지겠지. 농도가 낮아지면 물을 어떻게 많이 빼야 되겠지. 그래야 농도가 다시 높아질 거 아니야. 낮아지면 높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뇌하수체 후엽에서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가 어떻게 돼? 감소해. 왜? 물을 재흡수할 필요가 있어 없어? 이미 농도가 낮으니까 재흡수를 안 한다고. 그러니까 굳이 재흡수하는 호르몬을 많이 분비할 필요가 없겠지? 재흡수하는 호르몬을 줄여가지고 흡수를 적게 해서 물을 많이 내보내야 되겠지? 그거야. 그래서 수분 재흡수가 억제가 돼. 오줌에서 물을 덜 빼온다고. 그러니까 오줌의 양이 어떻게 돼?
줄어?
저런, 네?
많아지겠지. 물을 흡수를 안 하니까.
맞지 않아.
아.
흡수를 하면은 오줌의 양이 줄어드는데 물 흡수를 안 하니까 오줌으로 많이 빠져나갈 거 아니야.
그럼 세금
그래서 오줌의 생성량이 증가하고 또 잠깐만.
요즘 색깔,
오줌 농도가 어떻게 된다? 감사. 아, 감사라네. 감소.
감사, 감사합니다.
어. 어. 니네 그 어떤 날은 오줌을 쌀 때 이 왜 안 끊기지?
응,
아,
콸콸콸콸콸콸 계속 나오네. 싸도 싸도 멈추질 않네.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나올 때가 있어. 그때의 농도, 오줌의 농도는
저거
물 좀
높다.
물이 많아?
나
물이 많으니까 어때? 싸고 나서 변기를 봤는데도 노랗지 않아.
연해, 연해. 어, 어.
그치? 그런 날이 바로 이 삼투압이 어떤가? 물이 많, 우리 몸의 체액의 농도가 물이 많은 거지. 음.
음,
반면에 땀을 많이 흘리면 어떻게 돼? 물이 많이 빠져나가는 거잖아.
응.
그럼 체액의 농도가 어떻게 돼?
중,
높아지겠지, 삼투압이. 삼투압이 높아지면 어떻게 돼? 야, 지금 짠데 물을 마실래? 아니면 콩팥에 있는 물을 빨아들일래? 마실 수 있으면 마시면 돼. 근데 못 마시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돼? 빨아들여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가 분비가 증가를 해. 그럼 물을 쪽쪽 빨아들인다고, 콩팥에서. 그러면 오줌의 양이 어떻게 되고? 감소하고 오줌의 농도는 증가하겠지? 어떤 날은 내가 이것 살라고 화장실까지 왔나?
응,
싶을 정도로 자괴감 들 정도로 오줌의 양이 쥐꼬리만큼 나와. 근데 그때는 오줌의 농도가 또 개진해. 그치?
완전 높.
언제 막 이제 망고 주스처럼 막 나올 때가 있어.
망고.
음.
광고 주스.
비타민 음료 같은 거 마시면 그렇지 보통. 어, 그때는 오줌의 농도가 증가해 주는 거야.
아, 비타오백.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오줌에서 오줌이 많이 빠져나가 많이 빠져나가고 적게 빠져나가면서 혈장 삼투압을 어떻게 한다? 다시 증가시키거나 감소시켜서 다시 정상 삼투압을 유지시켜 준다. 됐습니까?
네.
네.
오케이. 자, 요 그래프는 나중에 문제 풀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할 거고요. 자, 여기서 오줌의 농도는 볼 필요 없습니다. 뭐만 봐라?
혈,
혈장. 왜? 혈장 농도가 뭐를 조절한다?
오줌의 농도를 조절하는 거야. 오줌에 의해서 혈장 농도가 조절되면 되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이 짜면 그 짠 거에 따라서 오줌의 농도가 조절되는 거야. 오줌은 결과적으로 만들어지는 것뿐이야.
오케이.
뭔 말인지 이해됐습니까?
아니요.
저런 씨.
아니, 아니. 아, 말이 잘못 나왔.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어, 니네 이 내신 만점 문제 계속 풀고 있지?
네.
어, 내신 만점 문제 풀고 있어야 합니다. 자, 뒤에 뭐 저기는 아니더라도 백삼십사 쪽까지는 풀려 있어야 됩니다. 음, 화학도 마찬가지고.
놀래지 마.
자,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요. 요 항상, 요 항상성 유지 같은 경우는 문제를 풀면 풀수록 오히려 점점 더 어려워져.
어.
원인과 결과를 착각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
아, 그럼 안 풀면 되겠네요.
어, 아니지. 풀어야지.
네.
그래서 실제로 고등학교 삼 학년 애들도 한 번 이해하면 쉬운데 그, 이, 그 이해하는 과정이 좀 어려워. 어. 그래서 결과가 원인을 억제하는 게 아니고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결정이 되고 그 결과가 다시 원인을 조절한다, 이렇게 봐야 돼. 방금 얘기했던 체액 같은 경우도 오줌은 결과적으로 나오는 것뿐이다라는 거지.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까지 얘기를 할 거고요. 음.
지민아,
시간은 다시 한번 선생님 카톡에다가 확인 알려줄게. 어, 저기 태욱이가 어, 물어보고 연락해줘 바로. 음. 수고했다.